닥터류 류단장의 월요 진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류단장님께서 직접 진단 주제를 들고 왔는데 오늘 주제는 재밌는 거 들고 오셨네요.
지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크보빵.
크보빵.
예, 이거를 한번 좀 다뤄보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 크보빵 저 정말 죄송한데 진짜 좀 반성해야 될 지점인데 크보빵 오늘 알았습니다.
포켓몬빵.
포켓몬빵은 잘 알죠.
그거 똑같은 개념입니다.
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저희 아들 때문에 한 십수만 원 썼던 것 같습니다.
예.
포켓몬빵으로만.
그래요?
아, 그럼요.
아우, 그죠.
예,
아니, 근데,
그 앨범이 있어야 돼요,
무조건.
그건
단장님.
예.
아는데, 띠부실 앨범 아니에요.
예. 예, 예.
그렇죠. 아, 심지어, 그리고 <laughs> 이거 좀 방송에서 해도 굉장히 하도 당근이 요새 뭐 이제 중고나라 뭐 당근 이게 유행이다 보니까 얘가 그 희한한 걸 자기가 찾아서 중고 그 당근에 팔겠다고 그 용도로 사더라고.
예. 예.
초등학교 4학년짜리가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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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예.
이거 지금, 이거, 저 크보빵 띠부실도 그래요.
아니 초등학생이. <laughs> 그래서 이걸 내가 사주는 게 맞나?
예.
<laughs> 네, 약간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 이 크보빵에도 띠부실이 들었다고요? 예.
네네네네.
자, 무려 하루 이틀 사흘, 사흘 새 100만 봉이 팔렸다고요?
네.
네.
어마어마합니다.
예.
예.
아니, 저는 이제 그 빵을 세는 단위가 봉이라는 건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 100만 개인 줄 알았는데 100만 봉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
이 봉질에서 이 봉인가 싶은데, 예, 20일부터 이게 판매를 시작했는데 3일 만에 이제 100만 개가 팔린 거.
네. 와.
이게 <clears throat> 요 제조사가 삼립이잖아요.
그쵸. SPC.
사상 처음 가장 빨리 100만 봉이 팔렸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사상 처음으로 옛날에 뭐 국진이 빵이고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이.
예. 네, 그런 거, 예, 포켓몬 빵보다 더 빨리.
와,
예.
그러니까 카카오톡 그 선물하기에서 진행된 사전 예약 같은
어마어마하구나.
네.
경우에도 하루 만에 그냥 돈이 다 나버렸다. 예, 이런 얘기가 있고 빵 구한다는 <laughs> 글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
야.
아니, 그러니까 야구 커뮤니티에 그러니까 개막 직전이면은 뭐 이게 티켓 뭐 구했니 안 구했니 뭐 그리고 막 이렇게 개막 엔트리 어떠니 뭐 이런 게 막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크보빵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.
있습니다. <laughs> 예.
저도 그래서 크보빵을 좀 관심 있게 봤거든요.
아까 그 크보빵 그 포장 사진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자, 지금 보면은 뭐 SSG 랜더스 같은 경우에는 예, 우주선빵, 그리고 곰발바닥, 그 이제 넥스 히어로즈 영웅 필승, 그리고 KT는 빅토리, 아, 타이거 호랑이 초코롤, <laughs>
우주선빵.
제가 저 9개 중에서요 호랑이 빵 빼고 다 먹었습니다.
라이온즈 블루베리, 예. 아, 진짜로?
예, 예,
하나, 둘, 셋, 9개. 쌍둥이. 그리고 저 뭐야, 한화 이글스는 핫투움바, 투움바 브레드, 그리고 공룡알, NC의 공룡알까지. 저거 하나 빼고 다 드셨다고요?
네. 그러니까 제가 저 기아빵은
와, 당뇨 올 텐데.
<laughs> 아무튼 예.
네. 아, 악담하시네요.
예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하여튼 기아빵은 편의점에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 온라인 쇼핑몰에서 그냥 주문했습니다.
네, 아직 오진 않았고.
네, 네.
지금 저걸 보니까 제가 몇 해 전에 재작년이었나요? 포켓몬빵을 사러 그 편의점 앞에서
네.
2022년.
예, 그 줄 서가지고 빵이 들어오는 걸
네. 음.
예. 이제 단장님 자제분들은 좀 컸으니까 모르겠지만 초등학생 아이를 갖고 있는 부모들은 몇 번 가요.
기다리고 했던 게 딱 지금 그래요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편의점 사장님이랑 안면을 터요.
어.
그래서 언제 빵이 입고되는지를 미리 정보를 알아야 되거든요.
터요, 맞아요.
혹시 언제쯤 들어오나요? 그러면은 좀 친해지면 알려주셔요.
예.
그래서 저기 뭐 화요일 날 오후 5시 넘어서 오세요. 이렇게 하면은 그때 가면 예.
그죠? 매일 들어오는데 뭐 저희 집 앞에 있는 거기는 9시, 8시 반에서 9시에 물건차가 온다.
네. 네.
거기서 기다려봐라. 그러면 저 같은 사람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.
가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.
그래서 저희는 장인어른까지 동원돼서 <laughs> 이걸 살 정도로 지금 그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.
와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인기였는데 그게 그 포켓몬빵이 근데 그거보다 더 팔렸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.
네네네. 아, 네, 그렇죠.
그 지금 뭐 처음 첫 3일 동안.
네. 아, 제가 그래서 요새 편의점 지나가면 한 번씩 들어가 보거든요. <laughs> 크보빵 있는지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면은 그 편의점에서 물어봐요. 어디 팬이냐.
아.
예, 그리고 이게 지금 재고가 지금 좀 공급이 좀 딸린다. 설명을 해줘. 제가 안 물어보는데 설명해주고 이게 보니까 빵이 한 두 개씩 들어온대요, 매일.
음, 네, 맞아요.
저도 이번에 알았어요.
두 봉이 들어온다는 거예요?
예, 그렇죠. 예, 예. 그러니까 예, 그렇죠.
한 편이 겨우 두 개 들어온다고?
예, 그게 이게 꼭 이게 크보빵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빵들도 한 두 개씩 들어온대요.
예, 예. 예, 예.
음,
그게 이게 유통기한 때문에 이렇게 매일 그런 것 때문에 편의점에는 이제 같은 제품이 두 개씩이 들어오는데 크보빵은 이제 한 개씩 들어오고 있다.
예, 예. 아, 이제 그, 저 아까 그 팀별로 한 개씩?
아니요, 아니, 그게 아니고 합해서.
그냥 그날 그 편의점에 딱 하나만 들어온다고요?
예, 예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원래 두 개씩 들어와야 되는데 공급이 딸려갖고 이 한 개씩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.
이거 뭐 옛날 뭐 허니버터칩 이런 사태 나겠네요, 이거.
예.
예.
지금 그 오늘 기사를 보면 발주 제한이 걸려 있다고 합니다. 발주도 함부로 못하는 <laughs>
어, 예, 예.
그렇죠. 주는 대로 받아야지 뭐.
예, 예, 그런 상태라고 하네요.
일단 뭐 지금 이렇게 인기가 폭발한 상황에서.
음,
근데 아까 그 빵 봉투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9개입니다. 종류가. 롯데가 빠져 있어요.
네.
예. 이게 왜 빠진 건가요?
롯데 웰푸드라는 이게 자회사가 있대요. 롯데 그룹에.
네.
거기서 이제 빵을 제조를 해갖고 그래서 이제 빠졌다고.
그럼 이제 롯데빵은 롯데만 따로 만들겠다.
아, 그런 계획은 없고요. 그 재작년에 그 홈런볼, 이제 그 홈런볼도 롯데만 빠졌잖아요.
예.
그리고 지금 웅진식품에서 하는 이제 하늘보리 그 음료수 있잖아요.
네. 예.
그것도 지금 롯데만 빠졌죠.
다 지금 그쪽하고 이제
예.
그러니까
모그룹에 있는 자회사들이 다
네.
네.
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.
네, 네, 네.
그래서 저 빵을 안 만들겠다고?
네, 네, 네.
지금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. 예? 아, 물론 당연히 이제 사실 자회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한테 빵을 맡긴다는 게 뭐 회사
네.
그렇지.
입장에서는 좀 저되는 측면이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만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.
예, 맞아요.
예. 어떻게든 더 좀 약간 대승적인 관점에서 봐야 되지. 내가 롯데 팬이지만 좀 대승적인 관점에서 봐야 되지 않나. 좀 아쉽습니다.
근데 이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예, 결정해주기가 아무리 인기가 있고
예. 네.
진짜로 대승적이죠.
해도.
네.
지금 롯데 그룹 입장에서는. 네, 사실 쉽지는 않을 겁니다.
아, 너무 아쉬운데요, 이거.
네.
자, 아무튼간에 저 빵이 인기 있는 이유. 일단은 뭐 하나 빼고 다 드셔보셨다니까 맛은 어땠나요?
근데 다 맛은 다 달라요.
예, 예. 아까 뭐 이름도 아까 무슨 땅콩 샌드도 있고 뭣도 있고, 예.
예, 이거 그렇죠. 예, 8개가 다 다른데 어떤 건 되게 좀 양이 많고 어떤 거는 이제 좀 적기도 하고 이게 균일가거든요.
네네.
1,900원? 예, 1,900원인데 저는 이게 띠부실 효과예요. 이게 빵을 사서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띠부실을 이제 살라고, 그러니까 수집하려고.
네네. 그렇죠.
이게 이제 컬렉션 효과.
저거.
예, 지금 예, 그렇죠.
저걸 모으려고 사는 거죠, 이제.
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일종의 캐릭터 마케팅이더라고요.
그렇죠.
이 코로나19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혼술하고 혼밥하고 막 그런 것처럼 캐릭터를 갖고 이제 젊은 MZ 세대들이 갖고 노는 그런 문화가 지금 확산됐잖아요. 그거에 이제 연장선상이다, 제가 볼 때. 그런데 여기에 플러스 있는 게 가성비 소비. 그러니까 MZ들이 이렇게 조금 가성비를 많이 지금 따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1,900원짜리 그 빵이 편의점에서 보면은 가장 좀 낮은 금액이에요. 다른 건 보면 2,000, 200, 300원 요 정도 수준인 것 같거든요. 저도 뭐 편의점에서 빵을 잘 안 사 먹어봤는데,
사실 아까 말씀하신 뭐 하늘보리만 해도 거의 2,000원 돈이에요.
그 천하장사 소세지도 2,200원이에요.
맞아, 맞아요. 예, 비싸고.
예,
물론 1+1으로 많이 팔지만,
예.
예, 그러니까 1,900원이니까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거죠.
예.
그냥 부담 없이 사는데 그 야구 팬 입장에서는 그 야구 굿즈를 사는 느낌.
그렇죠.
예,
이게 또 팬층이 점점 더 이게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10대 팬들도 굉장히 많잖아요, 요새.
예,
특히 학생 팬들, 여학생 팬들도 많고. 그러니까 굉장히 진짜 머리 잘 썼다라는 생각이 드는데.
예. 그래서 저도 계속 사서 띠부실을 모아보니까 이게 중독성이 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
모아서 어떻게 하셨어요? 일단 다 그냥 갖고 계세요?
갖고서 나도 앨범 살까? 이거 지금.
이게 보니까 띠부실 중에 마스코트가
네.
예, 그게 가장 레어템.
가장 레어템.
예, 예.
마스코트가 각 팀에.
아까 보시면 선수 얼굴 사진 있는 거는 저건 잘 나오는데, 그리고 또 안 나오는 것들이 있대요.
예, 예.
두산의 김택형 카드 혹은 김도영 카드.
<laughs> 예. 예.
근데 저 마스코트가 가장 중고 거래에서
음.
아, 예.
<laughs> 높은 값을 받고 있다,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
예. 요건 여담입니다만 정세영 기자는 알 것 같은데 띠부실이 왜 띠부실인지 아세요?
아, 그 정도 알죠.
뭔데?
띄고 붙이고 띄고
전 솔직히 몰랐습니다.
오.
예.
<laughs>
또 찾아봤을 것 같은데.
<laughs> 네. 아, 그렇죠.
챗GPT야. <laughs> 띠부실이 뭔데?
전 챗GPT
예, 예,
띠부실의 의미가 뭐야?
써본 적 없어요.
예.
예.
알겠습니다. SPC 주식을 사야 되나? <laughs> 예, 좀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요. 좀 효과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엄청나게 광고가 돼버려요. 기사가 너무 많이 나왔고, 아이디어 진짜 잘 썼어요.
아, 그리고 뭐, 예, 진짜 근데 이거를 왜 이제서야 생각했을까라는 조금 그 생각도 들긴 하네요.
진짜.
반대로.
근데 이게 띠부실 빵이 편의점 가면 많아요.
예.
다른 빵들도 있어요.
많아요.
막 이렇게 그 애니메이션 그런 캐릭터들이
맞아, 맞아.
네.
많은데 제가 볼 때는 생각을 못한 게 아니고 그 제조사가 이제 프로야구가 이제 띠부실 빵을 만들어도 이제 팔리겠다라고 판단한 거죠. 그러니까 이게 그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그런 띠부실 빵은 좀 사는 층이 범위가 넓잖아요. 포켓몬 빵이나 이런 거는 그냥 대중적이잖아요.
네.
근데 야구빵은 그냥 야구 팬만 살 수 있는 거잖아요.
하긴 만약에 이게 한 4, 5년 전에 저게 나왔으면
예.
욕먹죠.
안 팔렸을 수 있지.
예, 그렇죠.
예.
예, 근데 이제 야구가 워낙
예.
그렇죠.
전국구, 그러니까 뭐 전 국민이 좋아하는 스포츠가 돼버렸으니까 그래서 한 것 같긴 합니다.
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뭐 포토카드, 야구 카드 있잖아요.
네.
지금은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잖아요. 수집하고. 이게 20년 전에 나왔을 때는요, 진짜 안 샀어요. 예, 지금 나오는 지금 야구 팬들한테 인기 있는 여러 가지 굿즈들이 이미 20년 전에도 많이 시도했던 거거든요.
네.
그때는 안 팔린 게 지금 팔리는 거죠.
네.
예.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 진짜 뭐 이게 사실 시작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뭐 개막전 20만 명이 넘는 사람이 왔고 또 이제 그 크보빵이 대단히 히트를 치고 있고 아마 또 다른 새로운 마케팅 방식 또 새로운 히트 상품이 프로야구를 통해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혹시 상상을 해본다면은 뭐가 있을까요?
상상을 사실 SSG가 했던 이제 그 맥주 이런 맥주 있잖아요. 그 그러니까
크보 맥주.
크보 맥주.
저기 랜더스 선수 4명 뭐 무슨 맥주였더라?
예, 예, 예,
최강 맥주가 아니고 그 노맥 뭐 최정 최주환 한유섬 했던 그 맥주가 이제 그 팔았거든요.
네. 네, 뭐,
그때는 많이 안 팔렸어요. 근데 그런 것도 다시 지금쯤 하면은 어떨까? 그때 그게 편의점 맥주거든요.
예.
편의점 맥주로.
네.
맞아요. 뭐
네. 왜냐하면 제가 볼 때는 저 크보빵이 어떤 느낌이 더 드냐면 이게 보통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 먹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
야구 경기 보다가 지고 있으면 열받아서 저걸 까먹을 수도 있겠다. 나 같으면.
당 옵니다.
그러니까요. 예, 그렇게 당옵니다.
<laughs> 당 올 것 같아.
예. 그러니까 저걸
예. 롯데가 안 만든 이유가 그거였구나.
예.
건강을 위해서.
예.
예.
그러니까 네.
하나하나씩 까먹다 보면은 진짜 당쇼 올 수도 있으니까.
이제 크보빵을 안주 삼아서 이제 맥주를 또 먹을 수도 있겠구나.
무슨 빵에 맥주를 먹습니까?
아, 저는 그렇게도 먹었어요.
네. 할 말이 없네 내가. 네. 알겠습니다.
네.
또 뭐 새로운 마케팅 수단이 나오면 제가 또 바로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이야기를 끝으로 닥터류의 월요 진단은 마무리할까 하는데 혹시 그 단장님과 우리 정 기자님 뭐 덧붙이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씩 하면서 정리를 해볼까요?
네. 단장님부터 하시죠.
네.
저 야알모도 모자 언제 쓸 거예요?
아, 알모 모자?
아, 뭐야.
저거는 제가 잠깐 갖고 올까요?
<laughs>
네.
아니야.
아니, 내가 썼어 이미.
하면 안 돼. 아, 이거, 어우.
죄송합니다. 일단
나 이거 나가면 회사에서 이거 보면
아.
어,
나 방송 못 나와요.
<laughs> 네.
어.
<laughs> 아, 일단 이거 제가 만들었습니다.
방송 못 나와.
일단 제가 쓰고 있었어요, 이거 지난 방송에. 예, 제가 쓰고 방송했어요.
<laughs> 아, 야, 저거를 단장님 한번 씌워드려야 되는데.
후반부에. 아예. 자, 이런 것도 만들었다. 그러니까
저는 이거 쓰면은 방송하면 안 되죠. 사실 저의 컨셉하고 안 맞죠.
아,
<laughs> 컨셉하고
예, 예.
뭐 하면 되죠, 뭐.
뭐 그러니까요.
아니, 우리 정 회장님은 저게 맞을 것 같은데, 저
네.
아니.
컨셉이.
자, 일단 이 모자의 주인공을 가르는 뭐 예측 대결이라든가 여러 가지 대결은
예.
한번 하시죠. 전반기에 한번.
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예, 기회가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거.
세게 한번 하시죠.
이
예.
네, 네, 네.
모자의 주인공 저희가 곧 가늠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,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, 승리와 패배의 순간.